안녕하십니까, 바디엑스 트레이너 백동훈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바디엑스의 천국의 계단 에디션 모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의 계단 에디션 모델은 일단은 눈에 띈 부분이 이 발판입니다. 지면에서 약 30cm 정도 높이에 있기 때문에 올라가신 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거고, 타사 제품 같은 경우는 바로 발판으로 올라가셔야 되기 때문에 관절에도 무리가 오실 수도 있고 또 높이에 대한 부담감도 많이 있으셨을 텐데, 바디엑스 제품 같은 경우는 올라오셔서 또 높이에 대한 체감도 하시고 또 간단하게 스트레칭도 하시고 운동을 시작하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운동을 시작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밑에 하단에 발판 거치대가 있기 때문에 운동하시다가 내려오실 때도 기존의 제품들 같은 경우는 높은 위치에서 지면을 딛게 되세요. 그래서 관절에도 무리가 가실 수 있으시고 지친 상태에서도 안전하게 관절에 부담 없이 내려오실 수 있으십니다. 자, 다음은 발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천국의 계단 발판들은 이 발판 폭, 요 넓이가 45, 40 정도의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 이번에 천국의 계단 에디션 제품 같은 경우는 270mm입니다. 그래서 발을 좀 더 안전하게 지면에 밟을 수 있는 면적이 훨씬 더 넓어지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발 사이즈가 285인데 이 발판 안에 발이 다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의 문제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내 발이 디딜 수 있는 면적이 훨씬 더 넓어졌다. 앞꿈치가 디디는 면이 좁을수록 종아리 쪽으로만 부하가 많이 걸리셔서 분명히 천국의 계단이 하체 쪽 운동이 많이 된다고 했는데 난 왜 종아리만 아프지 라고 느끼신 분들 많이 계셨을 거예요. 270mm로 확장을 시켰기 때문에 좀 더 안쪽으로 디딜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종아리뿐만 아니라 이제 대퇴 햄스트링 또 대퇴 이두근 쪽에도 확실하게 운동에 자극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가 한번 직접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동하시면서 발폭의 조절을 통해서 내가 대퇴 쪽에 확실하게 이제 운동을 맞췄다고 생각이 드시면 발폭을 조절해서 조금씩 스텝을 뒤로 밟으시면 이제 종아리 쪽에서도 자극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고, 난 그게 좀 불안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안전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지면을 확보하시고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랑 비슷하거나 작으신 분들께서는 저보다도 훨씬 더 확실하게 안정적으로 발판을 지지하셔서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음은 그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립이 이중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 운동하실 때 훨씬 더 안전하고, 풀업 바 같은 데 보시면 이렇게 PVC 재질로 그립이 감싸져 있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또 올라가실 때 안전하게 손에 쫙 붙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 사이드 그립에는 이렇게 PVC로 코팅을 해가지고 설계가 되어 있고요. 쭉 그립을 따라 올라가 보시면은 요 앞에 이렇게 프론트 숏 그립이 있습니다. 손잡이가 있는데 컨트롤을 좀 높여서, 높이를 높여서 내가 자유롭게 상체를 숙여서 앞쪽 대퇴 이두근 쪽에도 자극을 느끼시고 그립의 위치만 단순히 높인 게 아니라 핸들 그립에 높여서 좀 더 고객님들이 다양하게 운동의 그립에 맞춰서 다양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다. 보시면 앞에 있는 이 롱 손잡이를 통해서 바른 자세로 또 상체를 곳곳이 세우고 뒤쪽 후면 쪽에 힙이라든지 대퇴 사두 쪽에도 운동을 확실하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 한 손으로도 사이드 스텝을 밟으면서 운동을 하실 수도 있으시고, 앞쪽에 이렇게 롱 그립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안전하게 그립을 잡으시고 그립의 위치에 따라서 또 운동의 효과도 다르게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제가 직접 운동을 하면서 다시 한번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쪽에 숏 손잡이를 잡으시면 그립의 위치도 물론 있지만 의식적으로 상체를 좀 숙이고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퇴 이두근, 허벅지 쪽에 앞쪽에 부하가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자, 발판의 폭이 넓기 때문에 굳이 뒤꿈치를 들고 이렇게 앞꿈치로만 밟지 않으셔도 충분히 안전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으시고, 추가적으로 차후에 선택적으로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대퇴 쪽에 집중하셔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동하시다가 호흡이 좀 꼬이신다거나 아니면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으시면 잠깐, 잠깐 동안 사이드 스텝을 올리셔서 호흡을 한번 고르시고 다시 운동을 진행하셔도 기존에 운동하셨던 스피드라든지 심박수, 칼로리, 스텝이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확인해서 연결하시면서 운동을 진행하실 수 있으세요. 다만 너무 오래 쉬었다가 다시 올라오시면 안전상의 이유로 머신의 동작이 꺼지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셔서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동하실 때 이제 앞쪽 대퇴 이두근 쪽에 자극을 많이 느끼셨다면 뒤쪽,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힙 쪽이라든지 또 남성분들도 운동을 많이 하신 분들은 햄스트링 강화에도 많이 관심을 가지실 거예요. 그럴 때는 앞에 있는 롱 손잡이를 잡으시고 상체를 조금 바르게 곧게 세워주시고 운동을 하시면 후면 쪽으로 힙에서부터 햄스트링 쪽으로 그리고 종아리까지 자극이 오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떻게 보면 변형의 운동도 또 가능하세요. 이렇게 한쪽만 잡으신 상태에서 사이드 스텝으로 올라가시면 운동하시기 좀 어려운 부분이신 허벅지 내외쪽 부분도 천국의 계단을 통해서 운동이 가능하십니다. 운동하시면서 좀 적응이 되시면 이렇게 한쪽 발도 스트레칭 해주실 수 있으시고, 속력을 좀 낮춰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시간적인 면에서도 훨씬 더 세이브가 되실 거고, 운동 효과적인 부분에서도 한 곳만 불균형적으로 발달하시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하체 쪽 그리고 힙 쪽으로 균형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kickback도 해주시면 힙 쪽에 훨씬 더 운동이 많이 되시겠죠. 자, 본 운동을 좀 하시고 남아있는 힘을 이렇게 응용 동작을 통해서 뒤로 올라가는 동작을 해주시면, 저는 이 상황에서는 이제 밑에 발판이라든지 또 뒷면 공간이라든지 충분히 시야적으로 확보가 되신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지치신 상태이시더라도 더 안전하게 내려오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친 상태에서 운동하시다가 그냥 그대로 내려와 주시면 밟고 안전하게 내려오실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의 순서라든지 또 변형 동작에 대해서도 많이 운동을 해보시면서 응용하시면서 하시면 운동 강도는 정말 최고이지만 또 상대적으로 많이 지루해 하시는 천국의계단 운동을 좀 더 재미있고 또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하시면서 근력 성장도 또 빠르게 하실 수 있으시고, 땀도 충분히 어떤 운동보다도 땀이 많이 나는 운동이기 때문에 운동에 대한 만족감도 훨씬 더 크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바디엑스의 천국의계단 에디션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보다 더 좋은 제품과 함께 찾아드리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아래에 보이시는 메일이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담원분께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디엑스 트레이너 백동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